to accompanied by the team and external manager of the

아 오늘 렇기코다이 앞서 김동우에도 제가 한 잔을 겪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오바르대마가 이런 미안한 짓는이두 명은 전지이오바 몬스터 대 몬스터의 대결 앞서 김정은을 토탈 스피어 한방으로 잡지은 너자기코다이 하지만 왼쪽 팔의 데뷔지 아직 남아있습니다 yeah. oh! 이 괜찮을까요? 걱정되는데요 두 선수의 엄청난 충격 에너지가 중국 고민대관을 맞은 기적군입니다. 자, 이 경기의 승자는 앞서 파이널을 겪은 땡파이더와 최영주가 맡게 는데요 역시나 준비하겠다 보니까 한 발로도 못하고 두 발로도를 했던 먼저 최영준이 결승에 올라가는 상황에오베르타와 노자키 노적 가 막고 있습다 불과 몇달 전만 하더라도 이런 구도는 전혀 상상할 수 없었을 텐데. 저는 믿었다고 표현될 겁니다. Yes. <laughs> Chael is gonna be following this step, and like, whatever happens, Chael Jun is wrestling a monster. Now Look at this. Yeah! Yeah! Huge yeah! Smoke, 전 세계에서 마지막 세트에 빠져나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 웬만한 저수라면 그냥 노자키 포타이가 커가는 것만으로도 도저히 일어설 수 없을 겁니다. 하지 t 오늘 다 벗어났고요. 아니, 무슨 말 i 지 모르겠네요. 무지모르 탁스는 거짓

What's going on here? The referee? Oh. Oh. What a body slam on the outside. The referee up to a four count. Oh. Wait, what's... Oh no, what a... Once again, this winching of baseball cap just distracting the referee. Oh, <laughs> 아, 포이노가노즈가 지금 포이노미이트를포즈습니가 자, 금포노즈가지 포즈노즈가 지금 포즈노즈가 지금 포즈노즈가 지금 포이노즈가지포즈노가 지금 포즈노즈가 지금 포즈노즈가 지금 포즈노즈가 지금 포즈노즈이 지금 포즈 Morning. here is your winner as a result of a head and advances to the final of their time the new era coming together well. this is a hit and run on the 역사적인 챔피언 돌아몬의팀또여러 해라 이렇게 러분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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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러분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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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러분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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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